우리 역대상 28장 1절에서 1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26일자 말씀 저부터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아멘. 이 성경 전체를 걸쳐서 흐르는 두 가지 흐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는 축복의 길이고요, 또 다른 길은 저주의 길, 멸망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이렇게 보면 축복의 길과 이 저주의 길 가운데 우리의 선택에 따라 축복의 문이 열리는 경우가 있고 또 저주와 멸망의 문이 열리는 경우들이 있죠. 그 축복의 길, 아담과 하와의 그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 길은 분명하게 시작이 됩니다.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와 과실을 먹어도 좋지만 만약에 그것을 먹는 만약에 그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하나님이 축복의 길과 저주의 길을 이 에덴 동산에 두셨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의 길로 들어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저주의 길로 들어가는 그 선택의 기로를, 선택의 문을 이 에덴 동산 태초에서부터 하나님은 인간 앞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가게 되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후 모세는 이 땅을 떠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 앞에 앉혀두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또 두 가지 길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순종을 하면 너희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들어가 번영하게 될 것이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될 것이며, 만약에 너희들이 이 말씀과 이 율법을 불순종하면 반드시 저주를 받게 되고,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안에 있어도 저주를 받고 밖에 나가도 저주를 받고 너희 자식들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 분명한 이 선택의 기로를, 선택의 두 가지 문을 계속해서 제시하고 계시죠. 시편 1편에 봐도 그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에게는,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축복의 문이 열리고 축복의 길, 의인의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악인에게는 저주와 멸망의 길이 열린다. 이것이 계속해서 흐르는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그 메시지입니다. 이 역대상에도 마찬가지죠. 역대상에서도 가장 중요한 그 두 가지 주제가 있다면 하나는 성전의 회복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율법의 회복입니다. 성전과 율법의 회복, 성전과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 그것을 통해 새로운 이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되는 이 메시지를 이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하기 위하여 에스라로 추정되는 이 역대상의 기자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그 성경 전체를 걸쳐서, 특별히 구약 당시 구약 율법에 걸쳐서 흐르고 있는 핵심적인 하나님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담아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7절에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8절 중반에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조건이죠. 모든 그 여호와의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9절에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핵심적인 기준, 축복의 길과 저주의 길로 들어가게 된 그 핵심적인 기준은 바로 여호와의 율법에 대한 순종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이 축복의 비밀, 이 축복의 비밀, 하나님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소리치고 계시는 이 축복의 비밀을 우리 마음 깊이 새기고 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 가정과 가문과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의도를 점검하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오늘 이 아침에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순종의 영역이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하게 되기를 바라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오늘 약속하고 계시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축복의 열쇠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마음에 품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우리 모두가 맛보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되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메시지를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듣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불순종하고 있는 영역들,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있는 부분들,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 모든 어그러진 부분들, 불순종하는 부분들, 하나님 그 부분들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서 하나님 그 축복의 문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시 한번 활짝 열리어지는 그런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이 아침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